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열 시가 다 됐네요. 이불 속에서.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가. 아가는 뭐 날씨가 너무 추우면은 내가 밖에 나가도 꼼짝 않고 있더라고요. 주니어 목줄이 또 풀려가지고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애들 뒤처리도 좀 해주고. 아가는 거기 있어. 잉? 아빠 갔다 올게. 춥다. 바람에 문이 자꾸 열려서 이렇게 걸쳐놔요. 방문을 닫아야 되는데 아가 화장실이 여기 있어가지고 방문은 못 닫고 잡니다. 예, 현관문만 닫고. 하, 주니어 목줄 때문에 나가봅니다. <clears throat> 아유, 똥 봐. 주니어, 또 뭘 물고 다녀? 복순아. 가있어봐. 똥부터 치우자. 똥부터 치워. 그래야지. 소변은 못 치울 것 같아요. 얼어붙어서. 이따 오후 세 시나 돼야. 주니어, 그게 뭐라고 그렇게 물고 다녀? 아, 이게 어떻게 자꾸 풀릴까요? 근데 뭐 풀려도 큰 상관은 없어요. 어? 저거 넘어뜨렸네. 음.
저 넘어가는 소리가 컸는데 못 들었네 아빠. 복순아, 왜? 아이고. 응, 그래. 음. 복순아, 아유. 건빵 줘? 주니어, 빵 줄까? 아빠가 창가에다 빵 두 개 꺼내놨는데. 아. <laughs> 아. 이거를. 맛있어? 이렇게. 다 먹었어 벌써? 식빵은 그래서 식빵은 제가 돈으로 해결할 수가 없어서 건빵, 건빵 항상 여유있게 사놓고 건빵으로 애들 간식을 줘요. 처음에는 개껌을 줬죠. 근데 얘네들한테 개껌이 아니에요. 그것도 그냥 과자지. <laughs> 너 또 뒷줄 갔다 왔네? 새끼 가시 다 묻었잖아. 이리 들어와. 이리 와. 아이고, 내 새끼들. 복순이한테 꼼짝 못해요. 등치만 컸지. 엄마니까 그래도. <laughs> 빨래 다 말랐나?
주니어. 치. 물 얼어가지고 물 먹고 싶어요. 물 떠다줘야 되겠습니다. 이제 그만 촬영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그래도 둘이 붙어있으니까 보기 좋네요. 얘 털을 깎아줘야 되는데 가위를 엄청 무서워해가지고 사각사각 소리만 나면은 막 꽁지가 빠지게 도망가서 나 혼자는 절대 못 깎아줘요. 누가 한 명만 잡아줘도 되는데. 아유.